음력 삼월 십칠일인 사월 십사일은 봄기운이 최고조에 달하여 새로운 기회를 잡기 좋은 날입니다. 복주머니를 두 번 눌러 행운 가득 담아가세요. 이날은 동쪽에서 오는 재물의 기운이 특별히 강하게 작용합니다. 동쪽은 목의 에너지를 상징하며 이러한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는 띠가 있습니다. 이 띠의 사람들은 타고난 지도력과 용기로 주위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며 도전을 마다하지 않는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항상 새로운 가능성을 추구하는 이들의 활동은 쉼없이 계속됩니다. 이런 특성 때문에 에너지와 완벽한 조화를 이루어 재정적 행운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오전 아홉 시에서 열한 시와 오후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강력한 재물운이 찾아옵니다. 사월 십사일 동쪽에서 재물운이 찾아오는 띠는 토끼띠입니다. 조심과 기회가 공존하는 시기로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지만 내면에 미묘한 변화의 기류가 있어 운세 흐름상 금전이 들어오는 길목에 서 있으나 주변 상황 정리가 먼저 필요합니다.